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8일 KBFD 뉴스입니다. 제19대 대통령 선거 재외투표가 오는 30일에 호놀룰루 총영사관 투표소에서 최종 마감됩니다. 대선 레이스가 종반으로 치닫고 있는 가운데 재외투표가 선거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정상훈 기자입니다.
제19대 한국 대통령 선거 재외투표 마감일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주말 동안 유권자들이 몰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하와이는 명부에 등재된 유권자 1,111명 중 어제까지 263명이 투표를 마쳐 24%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호놀룰루 총영사관 재외선거관리위원회는 투표일이 며칠 남지 않았다면서 유권자들의 투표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유권자 여러분께서는 모쪼록 이 선거에 동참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저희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이 선거가 공명정대한 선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재외투표는 국외 부재자나 재외선거인 신고 신청을 마친 사람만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국외 부재자는 여권 또는 주민등록증을, 재외선거인은 영주권과 여권을 소지해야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제19대 대선 재외투표는 오는 30일까지 호놀룰루 총영사관에 마련된 투표소에서 오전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실시됩니다. 30일 투표가 종료되면 투표용지는 한국으로 이송된 뒤 다음 달 9일 국내 투표용지와 함께 개표됩니다. KBFD 뉴스 정상훈입니다.